나를 여러분들 궁금한 게 있는데 이거 강화할 때 깨질 때 얘 안 빼면 얘 같이 날아가요? 아니면 얘 다시 돌아와요? 아, 돌아와요? 오케이. Thank you. 지금 여러분들 무기 몇 강 써요? 10강 쓰나? 무기 10강 띄웠는데 5,500다이아 들었어요? 어? 잘 뜬 것 같은데? 와, 나는 무조건 날아가. 그냥 9강 사는 게 나을지도 이러는데. 그냥 9강이 나쁘지 않은 가격이긴 한 것 같아요. 아! 천재인데? 맞네, 맞네. 그 생각 못했네. 님들 천재인가 봐. 아, 날아가고? 와, 8까지 하나 떴어. 강화 이후에 프라임 개조하려고요. 프라임 개조가 엄청 안 되던데요? 프라임이 공 30 있어서 프라임이 2500다 이런 게 더 나을 것 같다고? 걔네 그럼 강화 조질 수 있어? 프라임은 만들면 되잖아. 프라임 개조를 할 수 있잖아, 이걸로. 티어가 낮아서 75개밖에 안 들긴 하는데 얘도 정말 안 뜨긴 해요. 근데 강화를 하면 깨지면 얘를 주니까 가는 김에 싼 걸 사다가 하는 게 낫지. 지금 보니까 한 10강씩은 쓰더라고. 그런 거에서 지금 추력 차이가 좀 나는 거거든요. 일단 8 가보자. 에이, 이러면 안 돼. 왜 그래. 한 개도 안 뜨면 곤란하다고. 갑니다. 3개 있어. 하나는 묻겠지. 들려요? 10강? 여러분들 들리세요? 10강이? 안 들려요. 왜 안 들리지? 하나는 뜨겠지, 솔직히. 하나만 뜨면 돼. 아! 9야. 10이 아니야. 이럴 거면 스마! 9강을 사지, 그냥! 야, 9강 3,000 다이아인데! 너 지금 얼마 썼는데, 니가! <laughs> 아, 10은 쓰고 싶은데. 지금 10이 되면은 스킬 극대화 공격 적중이랑 PVP 고정 피해랑 포스 공격력이 또 붙는다는 얘기잖아. 나 10강만 돼도 만족해. 붙었나? 와! 공지가 먼저 뜨네! 나이스! 이 맛에! 이러면 여러분들 전혀 아깝지가 않죠. 도전하세요, 여러분들. 여러분들에게도 11강이 보입니다. 하면 되는 거야. 도전하는 자만이 가져갈 수 있는 거야. 일단 11강. 근데 님들아, 무기를 띄웠는데도 46,000밖에 안 되네? 무기가 강화한다고 엄청 올라가진 않네. 좀 실망스러운데? 한 번 할 때마다 100개씩 들어가네요. 20%인데 실패가 많더라고요. 두 번째, 넷. 그 보통 20%면 이제 5번에 한 번 떠야 정상이거든요?
선생님 20%라면서요. 9가 2300다야? 9를 사는 게 나을 수도 있어. <laughs> 아, 나리야, 9를 사는 게 나을 수도 있어, 진짜로. 비싼 것만 다 날라갔어, 이 나쁜 놈들. 꽤 많이 왔는데? 10강이 3개 떠서 10강, 내가 저기 창조경제 할 수도 있는데. 하나만 뜨라는 법은 없잖아. 어? 10강 하나 떴지? 얘가 날아가? 날아가지? 하나 날아갔지? 하나 더 날리고 바지 지른다. 어? 창조경제 성공이다! 개인적으로 이 바지가 좀 떴으면 좋겠어요. 떠라! 아, 나이스! 됐어! 근데 10강으로 바꿨는데 투력 그렇게 많이 안 오르네요? 이렇게 강화를 했는데 47,000이 안 돼? 강화가 투력을 올리는 게 아닌가 보네. 일곱 번째인데? 아, 일곱 번째인데 실패했어. 분해하면 얼마나 주죠, 이거? 아, 근데 20%인데 일곱 번째면 조금 문제 있는 건데 안 붙는 거 나 알고 있긴 했어. 정말 안 붙어. 0짜리에서 프라임을 아, 망했네. 그럼 어떡해? 근데 얘가 고강이 될지 안 될지를 어떻게 알고 하나? 아, 와, 그럼 어떡해? 이거 11강 이거 어떻게 해요? 이거? 어떻게 해야 되지? 아니, 이게 분해 말고는 구할 데가, 그것도 심지어 파템이 아니고서는 구하기가 어렵더라고요. 아, 나 이거 프라임 꼭 붙이고 싶은데. 11강을 가졌다고 지금 좋아했더니 11강을 가졌다고 지금 좋아할 게 아니네요. 어떡해. 고강이 크게 의미가 없어요. 그냥 프라임 6강이 12강보다 훨 나아서. 그냥 프라임 붙여야겠네. 아니, 근데 강화를 할 때 걔가 강화가 될지 안 될지 모르잖아. 프라임이. 그러게요. 장비 강화는 올라가는 수치 차이가 얼마 안 나는 것 같긴 하네요. 꼴랑 95개인데. 이렇게 해봐야 두 번 할 수 있다는 거잖아. 말이 안 돼. 이러면 이게 지금 아까 7번을 했는데 실패했는데. 아, 기린님 말이 맞는 것 같아요. 이게 지금 배보다 배꼽이 더 크다. 근데 11강짜리 내 무기는 어떡함? 쟤는 어떻게 해야 되지 않을까요? 아, 여러분들 그냥 장비 사지 말고 프라임 사세요. 잘못 생각한 것 같아요. 자, 이 8번째! 아, 제발. 9번째. 제발, 10번째. 11강이잖아. 11번째잖아. 됐다! 아, 진짜 단단하다. 어떻게 해야 되냐. 아, 영자님, 이제 이거 빨리 하게 해줘요, 프라임. 13!
안 되나봐 이거. 프라임이 안 되는 게 말이 되냐고 지금. 약 올리는 것도 아니고. 내가 사장님 뇌에 들어가서 있지. 프라임으로 개조하고 싶어요. 11강이면 뭐해? 내 무기는 프라임이 아닌데. 왜 나만 프라임이 아닌데? 왜 내 거만 프라임이 안 되는 거야? 뭐야? 꼴랑 이거밖에 안 샀어? 이걸로 뭐해? 바지 8강 넣었어? 아! 그거 팔아서 쌀먹하려고 했는데. 하여간 쌀먹할 팔자도 아니야. 누군가는 생각할 거야. 걔는 왜 저기에 꽂혔냐. 근데 님들도 살다 보면 하나씩 꽂히는 것들이 있잖아. 근데 내가 11강을 뛰었는데 프라임이 아닌 게 열이 받잖아. 16번째. 제발! 그만 개조 실패해 이 새끼야. 그만 <laughs> 좀 실패해. 구현이 안 됐나봐. 구현이 안 됐어. 어? 어! 어! 프라임이다! 아, 이 망할 게임! 그지 같은 게임 드디어 프라임이다. 프라임인데 왜 이렇게 조금 투력이, 잠깐만, 아, 잠깐만. 그럴리가. 잠깐만 있어봐. 46,914, 47,234? 100만원짜리 무기다. 박수 치세요. 박수 치세요. 100만원짜리 무기입니다. 320 올려준 100만원짜리 투력이에요. 장민영님이 2주 뒤면 영웅무기 널리는 거 아님? 아, 저 말이 사실일 것 같아. 열받는데 부정할 수가 없어. 잘 있어봐. 10일짜리 프라임 무기 가지고 있는 사람 있어요? 내가 최초일걸? 두 번 만에 뜸 12강 프라임 만만요. 나 저 사람 싫어. <laughs> 저 사람 마음에 안 들어. <laughs>